베스트 기타맨이다! 기타맨 사랑해요! 병재야! 사랑해! 사랑해!
떨려서 안 되겠다. 잘 지내셨나요, 여러분? 저번에 왔던 사람 있어요, 블루. 반갑습니다. 드디어 대망의 기타맨 시간인데 이게 너무 떨려요. 그래서 떨리는 것 같아요. 제가 데뷔하고 두 번째 무대이기 때문에 너그럽게 봐주시고 첫 곡 하겠습니다. 어디야
밖이야 괜히 걱정돼서 그래. 아니야 아닐 거야 망상 때문에 그래. 연락 한 통만 남겨줘 불안해서 그래. 그냥 자고 있을 거야. 그냥 걱정되는 거야. 난 오늘도 바빴어. 머릿속 너였어. 내 빈속 카페에 다 배고파서 밥을 먹었어. 너의 기분은 어땠어? 정신과 약을 받았어. 과다포 걱정이 담긴 윤호형 전화를 받았어. 어디야 밖이야 괜히 걱정돼서 그래. 아니야 아닐 거야 망상 때문에 그래. 연락 한 통만 남겨줘 불안해서 그래. 그냥 자고 있을 거야. 그냥 걱정되는 거야. 난 혼자가 좋은데도 눈앞에선 왜 한없이 애가 됐는지 전부 꿈 같아 꿈 같아 맘에 안 들 뿐. 어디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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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밖이야 괜히 걱정돼서 그래. 아니야 아닐 거야 망상 때문에 그래. 연락 톡만 남겨줘. 불안해서 그래. 그냥 자고 있을 거야. 그냥 걱정되는 거야.